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본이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본이 있다. 우리가 삶에서 따라야 될 본이 있고, 그것을 잘 우리 삶 속에 따라가서 삶에 적용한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 삶에 힘이 될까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서 일관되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은 너희는 세상의 본이더라입니다. 우리를 불러주셨고 우리를 하나님 백성 되게 하셨는데 그 목적이 뭐냐, 그 정체성이 뭐냐, 우리가 세상의 본이 되라는 겁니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출애굽기 19장 5절 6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을 이제 해방시키신 후에 그들을 시내산으로 데리고 가셔서 거기서 율법을 주십니다. 율법을 주시면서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된다 하면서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 가운데서 바로 이런 선언을 하게 되는 것이죠. 너희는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제사장 나라다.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즉 이것은 너희들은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본이 된다. 이 말씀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제사장 나라다. 너희가 거룩한 백성이라는 것은 너희를 보고 다른 모든 민족들이 아, 하나님을 이렇게 믿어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본을 삼는다는 겁니다. 그 역할을 하는 것이 너희의 정체성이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말씀을 해주고 계신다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신약 성경에도 또 보시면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주신 유명한 말씀입니다. 또 제가 읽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이 말씀도 잘 보시면 본이 되라는 뜻이 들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그 사랑을 너희가 받았지 않느냐. 그러니까 그 사랑을 받은 그것을 가지고서 너희가 또 서로 사랑해라. 사랑은 이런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본을 사람들에게 보여줘라 하는 것입니다.
사랑을 먼저 경험했으니까 그 사랑을 가지고 실천하면서 세상 사람들, 사랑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사랑의 본이 되어줘라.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아, 하나님의 사랑이 저런 것이구나, 우리가 하나님 사랑으로 사는 삶이 저런 삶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된다. 예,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랬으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즉 성경 전체가 우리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에 대해서 본이 되는 것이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런 질문을 가져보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세상에 본이 되는 사람입니까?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는 세상에 본이 되는 사람으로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세상에 어떻게 본이 되는 사람들이 될까요? 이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오늘 본문 데살로니가 전서인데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이야기가 나오죠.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세상의 본이 되는 교회로 유명한 교회였습니다. 여기 데살로니가 전서 1장 내용을 보시면 그 내용이 요약하자면 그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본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이것을 반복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1장 6절, 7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아멘. 이 바울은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들으면서 너무 기뻤습니다. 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그 데살로니가에 머물렀던 기간이 아주 짧았던 것입니다. 제대로 잘 해주지 못했다, 이런 미안한 마음이 늘 있었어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만큼은 내가 충분히 잘 이렇게 세워주지 못했는데 아쉬움이 있다, 이런 마음이 늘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들려오는 소식을 이 디모데를 통해서 듣게 되는데요. 이 소식을 듣고 보니까 너무 잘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기뻤고 너무 감사했고 이런 모습을 여기 바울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사도행전 17장 1절 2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아멘. 자, 이게 어떤 기록인가 하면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처음 들어갔을 때의 기록입니다. 사도행전 17장에 나오는데요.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들어가서 이제 거기서 전도하고 교회를 세우게 됐습니다. 이런 내용이 거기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눈여겨볼 것은요, 그 기간이 세 안식일 동안 가르쳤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세 안식일이면 짧게 보면 3주, 길게 봐도 4주. 그렇죠? 그리고 혹시 뭐 띄엄띄엄 새 안식일이다라고 친다 할지라도 몇 달이 되지 않을 겁니다. 그리 길지 않은 시간이에요. 그 시간 동안에 데살로니가에서 바울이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했는데 놀랍게도 그 회당에 왔던 사람들 가운데 많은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잘 믿지 않았어요. 근데 그 함께했던 헬라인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헬라인들이 잘 듣고 예수님을 믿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 헬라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생긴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복음을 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사도 바울 일행이 유대인들의 박해를 받게 되고 이 박해를 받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른 도시로 피신을 하게 됩니다. 밤에 갑자기 이제 길을 떠나게 되었다. 이 사도행전 17장 중간 부분 보시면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바울은요, 분명히 이 데살로니가를 떠나가면서 걱정이 많았을 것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제 막 생긴 교회인데 내가 정말 열심히 더 가르치고 목회하고 이렇게 다 해주지도 못했는데 이제 남겨놓고 떠나야 되니까 이 바울의 마음이 좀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이 교회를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 교회를 붙들어 주십시오. 기도만 하면서 바울이 떠날 수밖에 없었지 않겠습니까? 더군다나 지금 유대 율법주의자들이 박해가 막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 박해 때문에 바울도 지금 쫓겨가는 것이고요. 그런 시기에 이 새롭게 생긴 이 교회가 예수님 믿은 지 몇 달도 안 된 이 사람들이 과연 버텨낼 수 있을까? 이게 걱정이 많이 되었겠구나, 우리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바울이 나중에 가서 이제 제자 디모데를 통해서 소식을 전해 듣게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가 가서 보고 와서 바울에게 이제 이야기를 해주는데 뜻밖에도 좋은 소식을 얘기했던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지금 든든히 서 있습니다. 박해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박해를 잘 이겨내고 믿음을 지키고 잘 견뎌내고 있습니다. 그런 소식이었습니다. 바울은 그 소식을 들으면서 너무 놀랍고 너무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그 어린 교회가 그 짧은 시간 안에 그렇게 든든하게 설 수가 있었을까? 바울은 감사하고 그러면서 마음속에 또 다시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교회는 성령께서 세우시는 것이로구나. 예, 내가 열심히 하긴 했습니다. 바울은 내가 열심히 하긴 했지. 그렇지만 그게 다가 아니로구나. 진짜로 교회는 성령께서 세우시는구나. 성령께서 지키시는구나. 바울이 그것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깨닫게 되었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말씀 속에서 우리는 오늘날 세상의 본이 되는 교회, 세상의 본이 되는 크리스찬은 어떤 사람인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우리 삶 속에 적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생각해 나눠보기 원합니다. 자, 첫째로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의 역사로 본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역사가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을 생각하기 원합니다. 자, 우리 함께 1장 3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자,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떻게 본이 되는가 1장 3절에 요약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서 믿음의 역사가 있다. 이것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본이 되는 교회는요, 믿음의 역사가 있는 교회로구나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역사라고 하는 말은 아르곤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행위라고 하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야고보서에서 주로 이제 많이 나오고 강조하는 단어입니다. 행위가 없는 믿음은 헛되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믿었느냐? 그렇다면 그것을 행함으로 증명할지니라. 그 행함, 행위, 이것이 아르곤이란 단어고요. 여기서 이제 역사라고 이렇게 번역해서 기록한 같은 단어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행위로 드러나는 그런 교회였다. 그래서 본이 되는 교회였구나. 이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을 가졌다는 사실만으로도 놀라운 것입니다. 그 어린 교회가 그렇게 독립해서 어떻게 잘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 아, 믿음을 지켰구나. 그것만 해도 정말 감격스러운 교회예요. 근데 뿐만 아니라 이들은 박해를 잘 견뎌냈고 나아가서 믿음의 행함이 있었다. 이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과연 이 믿음의 행함이 무엇이었을까? 여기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지 않으니까 우리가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아마도 이런 것이 아니었을까? 어려운 이웃들의 형편을 돌아보고 구제하는 일을 열심히 했겠구나. 또는 복음을 힘있게 증거하는 이 복음 증거의 사역을 열심히 했겠구나. 이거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성경에 보시면 초대교회의 공통적인 믿음의 행함의 증거를 보시면 이 두 가지가 꼭 들어가거든요. 어려운 사람들을 잘 돕는 일, 그 다음에 복음을 <coughs> 힘있게 증거하는 일, 이것을 열심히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세상에 믿음으로 본이 되는 교회가 될까요? 그것은 우리 믿음이 행함의 열매를 맺어야 될 줄 믿습니다. 행함으로 우리 믿음이 드러나야 되겠다. 우리 믿음의 행함이 있는 교회, 믿음의 행함이 있는 성도들로 주님 앞에 쓰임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랑의 수고로 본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우리는 사랑의 수고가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자, 다시 1장 3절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예, 함께합니다. 시작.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자, 이번에는 사랑의 수고라고 하는 이 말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이 수고라고 하는 말, 이 원어의 뜻을 찾아보면 엄청난 노력이 들어간 고생이라고 이렇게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요, 현재 진행의 의미가 있다, 이렇게도 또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엄청나게 노력해서 수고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나타내는 그런 말입니다. 사랑이 있기 때문에, 사랑의 수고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랑이 있기 때문에 계속 지금 그렇게 수고하고 있습니다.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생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사랑을 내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기억하는 것이고, 그 사랑으로 동일하게 그 사랑의 감격함으로 또 우리 이웃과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사랑의 실천이죠. 이 사랑의 실천이 계속해서 있었더라 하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이 모습이 본이 되는 교회의 모습이다. 내가 받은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 이것이 본이 되는 교회의 모습이다. 요한계시록 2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이제 판단하는 말씀, 심판하신 말씀을 쭉 주시는 게 나오는데요. 그 가운데서 첫 번째 교회가 에베소 교회입니다. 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주신 말씀 가운데 책망의 말씀이 한 말씀 있는데, 그것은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이 말씀이었습니다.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는 그랬다는 거죠. 과거에는 사랑이 있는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사랑할 줄 아는 교회, 하나님 사랑을 깨닫고 이 사랑을 나누고 실천할 줄 아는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사랑을 잃어버린 교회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의 사랑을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찾아라. 찾아서 그 행함을 회복해라. 그 행함이라고 하는 건 사랑의 행함이죠. 사랑의 행함을 회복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시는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요, 늘 현재 진행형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많이 사랑했습니다. 우리 교회는 사랑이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과거를 얘기해야 소용없어요. 지금 사랑이 충만해야 돼요. 지금 사랑을 계속 수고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사랑이 가득한 교회로구나, 본이 되는 교회로구나, 이렇게 보신다 하는 것이죠. 사랑이 없어졌으면 그 사랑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사랑의 수고가 있는가, 지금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돌아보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이렇다 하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한 마리 양, 길 잃은 양을 끝까지 찾는 목자의 마음이 이렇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마음이다라고 그렇게 비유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본문에 말씀하기를 찾아내기까지 그 목자가 찾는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다. 찾아내기까지라고 하는 것은 포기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찾아내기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반드시 찾아낸다. 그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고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것을 주님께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포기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사랑을 받아서 구원받은 우리들은 동일하게 그런 동일한 사랑의 수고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영혼에 대해서 그 한 영혼을 찾기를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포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나를 사랑해 주셨으니까 나도 또한 내 가족들을, 내 영적인 가족들을 끝까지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수고를 멈추지 않아야 된다. 이 사랑이 계속 있는 교회가 본이 되는 교회이다. 이 데살로니가전서 2장의 말씀을 한 장 넘겨서 보시게 되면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짧은 역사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렇게 본이 되고 든든한 믿음의 교회가 되었을까? 그 힌트를 알 수 있는 구절들이, 언급들이 거기 나와 있습니다. 2장 되면 고개 끄덕끄덕 해줘요. 2장 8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습니다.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아멘. 바울이요, 짧은 기간 전도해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 짧은 기간 복음을 전할 때에 바울은 최선을 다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사랑했구나. 사랑의 본을 보여줬구나. 얼만큼 사랑했는가 하면요, 목숨까지 다 줄 만큼 사랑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가 되었다. 내 목숨까지 줄 만큼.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 짧은 시간 복음을 들었을지라도 그 복음을 진짜로 들은 겁니다. 정말로 가슴에 새긴 것이고 변치 않는 영원한 확신으로 마음에 간직하게 되었구나. 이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아, 바울이 그렇게 했구나. 정말 본이 됐구나. 여러분, 우리가 사랑은요, 배운 대로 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사랑을 받았습니까? 잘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랑이 어떤 사랑입니까? 그 사랑을 받은 만큼, 그 감격한 만큼 우리가 그렇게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렇게 하는 교회였고 그래서 본이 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사랑의 수고로 늘 가득 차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이 고생하지요. 예. 어떤 고생 지금 하고 계신가요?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이거 하고 있습니다. 나는 교구장으로서, 심방장으로서, 순장으로서 또는 교회학교 교사로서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이걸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찬양대원으로서 여러 가지 직분 속에서 고생하고 있습니다. 왜요? 사랑하니까. 예, 그 교회가 진정으로 본이 되는 교회로 쓰임받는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로 데살로니가 교회는 소망의 인내로 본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우리는 소망의 인내를 가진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1장 3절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제가 읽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간직하는 것이 곧 세상의 본이 되는 교회로구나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소망의 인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그날 예수님과의 그 만남의 순간을 바라보는 그 소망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때에 내가 주님 만날 때에 이렇게 고백하겠군요. 내가 이렇게 주님 앞에 나타나겠군요. 이렇게 엎드리겠군요. 그 순간을 생각하면서 오늘을 참는 겁니다. 오늘 있는 이것들, 이거 별거 아니다. 곧 지나가는 것이다. 주님 앞에 가면 다 위로받을 것이다 생각하면서 오늘 인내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소망의 인내인 것이죠. 그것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할 줄 알았다. 그것이 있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장 9절에서 10절 말씀 보시면 바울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자, 여기 말씀 내용 중에 보시면 바울은 처음에 어떻게 데살로니가에 들어가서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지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그 속에서 잘 보시면 종말의 신앙을 강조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예, 어떻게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만나게 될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 너희가 그것을 잘 받아들였다. 이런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이 마지막 날, 이 종말의 때 예수님 재림하실 때 내가 주님을 어떤 모습으로 만나게 될까? 이것을 데살로니가 교회에 처음 전도할 때부터 바울은 강하게 말씀을 했고, 그래서 이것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확신이 되었다. 이것을 우리가 눈여겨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요, 늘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예수님 오시면 내가 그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게 될까요? 이걸 늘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 신앙이 강한 신앙입니다. 언제 주님이 다시 오시든지 내가 주님 앞에 설 때에 이런 모습으로 서겠습니다. 오늘 당장 오셔도 내가 주님 앞에 이 모습으로 나가서겠습니다. 이 마음의 준비를 하는 신앙, 이 신앙은 흔들리지 않는 강한 신앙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장면을 생각하시는가요? 예수님 다시 오시면 나는 주님 앞에 서겠습니다. 그때 주님 앞에 설 때 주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나는 주님께 무슨 말씀을 드릴까요? 그 장면을 생각하고 계시는가요? 생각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것이 오늘 나의 삶에 너무나 큰 영적인 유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내 앞에 오셨을 때에, 재림하셨을 때 나는 무슨 말씀 드릴까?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진심으로 이 말씀 드리겠다, 이렇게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으로 우리는 세상에 본이 되는 교회, 본이 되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뜻입니다. 우리를 먼저 부르시고 교회 공동체로 만들어주신 이유는 본이 되라는 것입니다. 본이 되라. 어떻게 본이 될까요? 믿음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믿음의 행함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사랑의 수고가 지금 계속해서 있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희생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헌신합니다. 수고가 계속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다시 나타나심의 그 자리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인내하고 참고 나아가는 그 결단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참으로 그렇게 온전히 본이 되시는 우리 교회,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